년 십일월 사일 곽한구의 인질 협박 사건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광섭 씨.
예.
지금 어떻게 된 사건입니까, 이게?
아, 곽한구 이 자식이 저희 가족을 인질로 잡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사람 지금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 일단 뭐 대학로 쪽으로 오라 그랬고요. 뭐 자세한 장소나 시간은 다시 전화 주기로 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일단 출발합시다.
알겠습니다.
예.
저기 김 형사님, 이 저희 가족
잠깐만, 잠깐만, 씨. 지금 느낌 이상해.
왜요?
아니, 누군가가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차는 왜 둘밖에 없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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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야, 누구야, 너? 누구냐고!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아, 회전이!
그리고 직진입니다.
직진, 야, 이것도 공범이네. 나와! 나오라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거 내비잖아요, 내비.
어, 알았어요. 나 좀 내비둬요.
아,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 저기 그 자식한테 전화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여보세요.
정확한 장소를 알려줄게. 그 대학로에 보면 막...
야, 야, 야! 운전 중에 전화하면 안 되거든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 장소 얘기하는데 왜 끊어요? 가뜩이나 차 막혀서 짜증나 죽겠는데.
아, 그래? 아, 교통정보나 좀 들어봅시다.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지금 강변북로에서 닭을 싣고 가던 차가 전복이 됐습니다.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진짜. 아, 참.
그죠?
예.
닭이 어떻게 전복이 돼요?
여기 좀.
닭이 어떻게 전복이 되냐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닭을 사놓는 건데, 진짜.
아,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진짜.
여보세요?
여... 당신 누구야?
나 강력계 김원효 형사다.
어, 반갑습니다, 김 형사님.
야, 너 왜 인질을 붙잡고 있는 거야?
아이, 몰라서 물어?
뭐?
돈 때문에 인질을 붙잡고 있지.
인질을 붙잡고 있으면 어떡해? 닭을 붙잡아야지. 닭이 지금 전복이 됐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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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어?
이거 상황 파악이 안 되시나 본데.
뭐?
이거 뭐 똥오줌도 못 가리나?
뭐? 똥오줌? 그거 누가 얘기해줬어? 누가 얘기해줬냐고? 우리 엄마한테 들었지? 하여튼 우리 엄마는 별 얘기를 다 하고 다닌다니까.
뭔 소리야?
야, 야, 야! 작년부터 오줌은 가리거든?
야, 야.
아, 왜 끊어요?
전 전화도 가려서 받아요.
아, 나 진짜 답답한 사람이네 진짜로. 아,
여보세요?
이봐, 허튼 수작 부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어?
어? 우리 조직 내 두 번째로 가는 감시 전문가가 있어. 아주 최첨단 장비를 이용할 거야. 어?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허튼 수작 부리지 마.
여, 야, 저, 여보세요?
야, 양상국이!
여,
빨리 와. 아주 철저하구만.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서서 감시하면 다리 아프잖아요.
야, 너 복장은 또 뭐야 이거?
형님 오늘 제 결혼식이잖아요. 형님 사회 봐주기로 했잖아요.
야 임마, 지금 결혼식이 중에 임마 이 상황이 지금 중요한 거지 임마. 어, 네 속에 다 해놨는데 지금 어떡할 거야 임마. 이거 웃기는. 아유 몰라 임마. 네 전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우.
야, 여보세요, 곽한구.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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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너 누구야 임마?
넌 누구야?
나 강력계 김원효 형사다.
나 한국파 넘버투 양상국이야.
어.
어이 김형사, 지금 빨리 오는 게 좋을 거야.
야, 야, 우리 지금 대학로쯤에 와 있어.
그래? 그럼 거기서 큰 사거리가 보이지?
어, 어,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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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기서 우회전을 해. 그리고 신호등에서 좌회전을 해.
어, 싫어, 잘, 잘, 잘.
지금 뭐가 보여?
개콘 예식장이 보이는데?
거기가 제 결혼식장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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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야, 양상국이, 내가 뒷조사 해보니까 너 과거가 아주 화려하더만.
신부한테는 비밀.
여, 여,
뭐래냐?
형님, 형님도 제 과거 영숙이 사건은 비밀.
응. 뭐야? 아까부터 결혼식 얘기하고 뭐 비밀 얘기하고 임마. 아이 가져와. 넌 가봐. 가. 결혼식 가 그냥 가. 필요 없어. 이 자식이지.
결혼한 뭐해 발바닥도 안 때려주면서?
그럼 무슨. 아유 내가 동네 창피해가지고 내가 진짜. 어?
아빠 전화나 받아봐요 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기는 기회는 이미 끝났네요. 아무리 전화해도 안 받을 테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끊어!
여보, 여보세요.
아 진짜. 아 이제 어떡할 거예요. 아이 저기 제 전화번호는 안 받는다니까 저 김 형사님 전화기로 한번 전화해봐요.
아이, 제 거는 통화료가 많이 나와서 안 되는데요.
아주 통화료가 문제예요. 아 진짜 우리 가족이 목숨이 달렸구만 지금. 아유 답답한 사람이네. 아 빨리 해봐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차가 막히는 거야 진짜.
여보세요? 항구야? 항구야, 전화 왔다.
예? 어, 아 전화 올릴 데가 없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김형사, 김형사.
뭐야 이거?
아니, 이태선 밴드랑 지정번호 할인돼가지고 이게 싸먹, 싸게 먹힌단 말이야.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어?
저기요.
뭐야?
야, 잠깐만 있어봐. 누구세요?
저 아까 통화했던 양상국인데요.
예.
지금 결혼식에 늦어서 그런데 좀 태워주세요.
<laughs> 야, 일단 뒤에 타, 뒤에 타.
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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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양상국이 지금 나한테 와 있어. 너 어떡할래?
뭐? 양상국이 좀 바꿔봐.
아, 잠깐만 있어봐. 야, 받아봐.
아, 예. 여보세요?
야 임마, 네가 거기 왜 있어? 아 그리고 인질을 다 어디 있어 지금?
하객이 모, 모질라서 먼저 보냈어요. 결혼식으로 출발!
사건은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김원효 형사 납치 감금 사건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응? 응. 응. 아우! 아! 자고 있네? 이 자식이 날 납치해서. 그래, 이 자식 없애버리고 내가 여기서 탈출하면 돼. 여보세요?
이제 깨어나셨습니까, 김원효 형사님? 나 곽한구요.
각각, 어 그래 곽한구, 내가 네 부하 지금 묵사발로 만들어내고 있어.
부하?
그래 임마.
그 방 안에는 당신하고 이 형사 둘뿐이 없을 텐데.
그래, 내가 이 형사하고.
아, 아, 아. 김 선생! 아, 김 선생! 아직 우리가 납치돼 있는 것 같아요.
아이 뭐라 뭐라 뭐라?
아, 빨리 일어나봐요, 빨리.
아 얼굴이 왜 이래?
에?
아유, 사람 몰골을 이렇게 만들어놓고 이놈의 자식들이 진짜. 있어봐야 내가 다 처리해줄 테니까.
아, 아.
여보세요? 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탈출할 생각은 전혀 하지 마시오. 어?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임마.
이 앞에는 큰 강이 흐르고 있고 뒤에는 산이 아주 두, 둘러싸고 있단 말이야. 어?
와, 또 땅값 모르겠는데. 어? 배산임수 좋다 야 입지. 어?
이봐, 지금 장난할 때가 아니야.
너도 장난할 때가 아니야. 까불지 마 임마. 우리한테는 위치 추적 장치가 있어. 우리 경찰들이 위치 추적해가지고 일로 다 올 거야 임마.
그럴 줄 알고 전파 다 차단했지.
그럴 줄 알고 그거 안 가져왔지 이롱.
이거 완전 바보 아니야 이거 지금.
가만 있어봐.
어?
바보. 저, 저 김 선생님, 아, 지금 밖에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너 뭐라? 아 잠깐만 있어봐요.
에?
야 바보.
저기 살려주세요.
야.
아이, 좀 살려주세요.
아, 저 거기 누구 있어요?
어?
아니, 사람 있어요 여기.
아, 지금 거, 거기 갇혀 있는 거예요?
아, 예. 아이, 참.
아, 저 나와봐 나와 나와. 어 저기요.
예, 제가.
아 지금 통화 중이니까 조용히 좀 해요.
조용히 해.
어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조용히 해야 돼.
통화 중 하고 있는데.
아니, 사람을 그냥 보내면 어떡해요. 아, 나 진짜.
야 곽한구, 다음부터 나 혼자 납치해줘.
왜?
어? 얘 시끄러워 죽겠어 진짜.
아, 진짜.
이거 완전 진짜 바보 아니야 이거.
바보?
완전 들떨어졌구만. 어? 어렸을 때 감나무에서 떨어진 거 아니야 이거?
사과나무, 사과나무라고.
참, 참 지금 웃음이 나오지 지금. 어?
뭐?
내가 아주 고통을 느끼게 해줘야 정신 차리겠구만 이거. 어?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임마.
우리 조직의 넘버투 양상국이가 고문 전문가야.
야 여보세요?
야 양상국!
여보세요? 야 안돼 하지마!
살려달라고 애원해도 소용없어.
야 하지마!
어?
야.
그래 양상국, 네가 좀 고통스럽게 좀 해줘라.
예, 형님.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어차피 없애버리려고 그랬어. 그냥 없애버려 그냥.
예, 알겠습니다.
그래, 고통은 역시 물이 최고지. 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 야, 마, 마, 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김형사 죽으라 기도하고 있어요.
야, 마, 죽으라고 기도하면 사람이 죽니?
아, 형님은 월급도 안 주면서 왜 화만 내요?
네가 월급을 뭐하러 받아? 네가 제대로 처리를 해야지. 월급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게 지금. 짜증나게 하고 있어 갑자기. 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너 지금 나 죽으라고 기도하는 거야?
예.
예. 알았어. 내가 월급 줄 테니까 이 자식이 고통을 느끼게 해줘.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고통을 느끼게 해주란 말이야. 네가 느끼지 말고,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 탈출. 아, 됐어요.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전화나 받아봐요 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누구야 임마?
넌 누구야?
나 강력계 김원효 형사다.
나 한국파 넘버 투 월급 못 받은 양상국이야.
야, 양상국이, 니네들 나한테 잡히지 마. 잡히면 가만 안 놔둔다 진짜.
아이고, 과연 잡을 수 있을까?
뭐?
김형사, 거기 책상 위에 작은 상자 하나 있지?
자, 없는데?
작은 상자 있을 거야. 잘 찾아봐.
아니, 없다니까. 아까부터 왜 그래? 없으면 없다고 하잖아 내가. 있으면 있다고 그러지. 너 사람 신경질 나게 할래 진짜? 어, 짜증나게 사람을 이상한 사람을 만들고 있어. 없다고 했잖아. 어? 야, 너랑 나랑 어, 내기 해볼래? 어?
아이, 아이, 아이.
있나?
이제 봐봐. 작은 상자가 있을 거야.
야, 어, 여기 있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냐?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 야, 야! 이거 시한폭탄 아니야 이거!
그냥 시계예요.
시.
하나만 찾으세요. 요즘에 부업하거든요.
야, 너 자꾸 나 갖고 놀래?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똑바로 들어. 너 각오하고 있어, 알겠어? 야,
어, 이봐, 이봐, 이봐. 흥분하지 마. 흥분하면 다치는 수가 있어.
야, 그게 또 무슨 소리야, 임마?
거기 뒤에 의자 하나 있지?
어, 의자 있어. 이거 뭐 다 낡아 빠져가지고 금방 부러지겠는데 왜?
그 의자에 내가 만 육천 볼트의 전기가 흐르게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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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들 생각이에요.
만들.
월급 받으면 꼭 만들게요.
뭐래냐? 어.
형님, 휴대폰 살리게 용돈 좀 주세요.
뭘 용돈 얘기하고 월급 얘기를 하냐 너는. 야, 야, 그냥 가. 가고 그냥 취직해. 월급 받는 대로 취직하라고 임마. 이 자식이.
야, 곽한구, 너 앞으로 뒤통수 조심해라.
뭔 소리야?
아자!
아니, 탈출 안 하실 거냐고요, 김형사님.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가 알아서 전화 받아 해주면 되잖아.
아, 전화부터 받아봐요 빨리.
야, 야, 우리 빨리 살려줘. 풀어달라고. 어, 어,
<laughs> 살려줄까? 하지만 내가 두 명은 다 못 살려주고 내가 문제 하나 낼게.
어?
문제를 맞춘 사람만 살려주지.
어, 알았어.
좋아. 그 방 안에 내가 휘발유를 잔뜩 뿌려놨어. 그럼 내가 불을 붙이면 화재가 나겠지.
어.
화재 신고는 어디로 해야 될까요? <laughs> 쉽지?
<laughs> 형사, 내가 남아야 될 것 같아.
예. 예? 아, 무슨 말씀이세요? 김 선생님 가십시오. 제가 남겠습니다.
내가 남아야 돼.
아, 제가 남겠다고요.
아, 내가 남는다고!
아, 제가 남겠다는데 왜 자꾸 남겠다는 거예요?
문제를 못 풀었어. 어려워 죽겠어. 불 끌 때 뭘 눌러야 돼 진짜.
아, 일일구잖아요.
저기요, 저기요,
일일구 누르는 거 아니.
일일구.
저기요, 저기요.
일일구.
누구야?
아, 누구세요? 누?
제가 아까 통화했던 양상국인데요.
아, 양상, 여기 무슨 일이세요?
도저히 곽한구 밑에 못 있겠어요. 제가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요. 뭐 불편한 데 없으세요?
아유, 아까부터 막 머리가 지끈거리고 지하라서 그런지
아, 그러세요?
아유, 지하에 있다 보니까 머리도 지끈지끈하고.
어지러워.
아, 죽겠어.
비상식으로 이걸 좀 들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걸 둘러야, 머리 둘러야지 머리가 좋아지는구나.
아, 이게 비상책으로는요, 머리에 순간 효과가. 아, 괜찮네 이제.
곽한구는 밀린 월급을 지금 받아! 지금 받아! 지금 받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곽한구!
뭔 소리야 방금 지금?
야, 이 소리 들려? 어? 야, 양상국이도 이제 네 등 돌렸어. 어떡할래?
저기요, 지금 곽한구인가요?
어?
저 좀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양상국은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곽한구, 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너 맨날 돈 없다, 못 먹고 산다 그러더니 네 얼굴이 못 먹은 얼굴이니?
어?
날, 날 봐, 병든 다 깠잖아. 이게 못 먹은 얼굴이야, 이 싸가지 없는 놈아. 끊어!
이천칠 년 십일월 십팔 일 취객 상대 술값 바가지 사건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이광섭 씨, 지금 어떻게 된 사건입니까 이게?
예. 아, 제가 얼마 전에 한 술집에서 술이 너무 취해서 아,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아, 그래서 술값이 천만 원이 나왔어요.
예. 술값이 천만 원이요.
예.
와따, 술 잘 먹네.
잘 먹죠, 잘 먹는데 잘 먹.
예, 혼자서 천만 원씩이나 먹고.
아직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아직 그런 말이 아니라 곽한구 이 자식이 술값을 제가 못 내겠다 그랬더니 이제 우리 가족까지 협박을 한다니까요.
예. 와, 아직도 그런 놈이 있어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예? 내가 술값 천만 원 한 방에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네. 저 김형사만 믿도록 하겠습니다.
예? 믿죠? 네.
저 그 자식한테 전화 온 것 같으니까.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입질텔레콤입니다. 잘생긴 형사와 화끈한 협박전화를 원하시면 일 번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참, 뭐야 이거?
본 통화는 십 초당 천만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여, 여, 여보세요. 아니 장난이지 뭐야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십 초! 십 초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 술값 천만 원 퉁! 에? 에?
이거 보니까 뭐 돈 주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으시네.
뭐?
좋아. 그럼 내가 이광섭 씨 직장에 직접 찾아가서 돈 받는 수밖에 없겠네. 끊읍시다 이제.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그지마 그지마. 대화로 해결해. 어? 우리가 돈 못 주겠다는 게 아니잖아. 돈 주면 되잖아. 돈 줄게. 돈 주면 되잖아.
거짓말하지 마.
들켰네?
그
아, 뭐야? 아, 왜 끊어요?
얘가 눈치가 더럽게 빨라요. 어떻게 해?
아니, 뭐 눈치야. 지금 사건 해결 안 할 거예요. 아, 전화 받아봐요, 빨리.
해야.
아, 진짜 답답한 사람이네, 진짜.
여보세요.
이봐, 난 포기란 모르는 사람이야. 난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다시 일어난 사람이라고.
너 개구리 왕눈이야?
개... 그 끝까지 장난치지 지금.
뭐?
이봐, 이광섭 씨가 술값 계산한다고 각서까지 썼는데 이러면 안 되지요.
무슨 각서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어? 내가 직접 봐야 알 거 아니야.
알았어. 그럼 내가 직접 팩스로 보낼게.
팩스가 어디야? 그냥 집으로 보내.
아, 팩스 몰라? 그래, 팩스로 보낸다고.
아우, 내가 바빠서 팩스까지 갈 시간은 없고 그냥 집으로 보내라고.
아, 이거 완전 바보 아니야? 바보 이거.
뭐?
어?
밥?
아니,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하도 어리버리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왕따 당하고 그렇게 산 거 아니야 이거?
아따, 옛날 생각나네 또.
이봐!
어?
잔말 말고 돈 줘 그냥. 돈 줘!
못 줘, 못 줘.
아이씨 진짜. 아, 돈도 없는데 술을 왜 먹어?
돈도 없는데 술을 왜 먹여?
이거 진짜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 이거 진짜.
그럼 편지로 해.
편집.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꼭 편지할게요.
아, 지금 노래 부를 때예요.
노래 안 할게. 어.
아, 진짜.
여보세요?
이봐, 한 번만 더 끊어봐. 어?
뭐?
한 번만 더 끊으면 내가 어떻게든지 보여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왜 끊어요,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그래요. 내가 호기심이 많은 애잖아. 예? 여보세요?
장난해? 내가 끊지 말로 몇 번을 얘기해 지금!
아, 이렇게 되는구나. 화내는구나. 아우, 넌 좀 다르게, 다르게 나올 줄 알았어.
이봐 이봐, 이광섭 씨가 우리 술집에서 천만 원어치 술을 먹었어요.
실망이야. 어?
금가루 뿌린 회에다가 비싼 양주까지 천만 원어치 먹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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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했던 말 거짓말인 거 다 증, 증거가 있어, 임마.
무슨 증거가 있어?
야, 증거가 있어. 우리가 증거를 다 확보해놨어. 이 상자 안에 있는 증거 우리가 검찰청에 내버리면은 어? 너 빼도 박도 못해, 임마.
어떤 증거인데?
에헤, 지금 증거 필요 없어요. 예? 예? 나중에 증거 또 제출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증거 가지고 있어요. 예?
이거 진짜로 안 되겠구만 이거. 어?
뭐?
내가 그쪽으로 사람 한 명 보내놨어. 아마 그 친구가 피도 눈물도 없이 돈 다 받아낼 거야. 아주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린 놈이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야,
어?
아, 지금 뭐래요?
야,
에?
이봐 형씨들!
아, 이상한 놈 참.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너?
돈 받으러 왔어. 어? 좋은 말 할 때 돈 주는 게 좋을 거야.
아, 야, 돈, 돈 같은 거, 야, 꺼져, 꺼져, 꺼지라고.
어? 뭐 꺼져. 안 되겠군. 좋게 말로 하려 했는데, 어? 어? 오늘 내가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보여줘야 되겠구만. 어? 어? 자, 돈을 줄 수 없으면 뭐 틀어놓는 수밖에 없지. 아이고, 참. 아, 뜨거워!
저기요, 여긴 난방 안 돼요? 입 돌아가겠어요.
야, 쓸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누워있어.
아,
어? 누워있어, 임마. 누워있고 싶다고 하니까 누워있어.
아유, 빨리 빨리 전화 받아봐요, 빨리. 아, 신경 쓰지 말고 전화 받아요. 아, 빨리.
여보세요?
양상국이한테 돈은 주셨나? 아마 뜨거운 맛 좀 보셨을 텐데.
뜨거운 맛 좋아하고 있네. 어? 추워 죽겠다고 난린데, 임마. 어? 야, 우리 고소할 테니까 법적으로 해. 법적으로 하자고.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거참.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천만 원 대신 원가로 백만 원만 계산해, 알았어?
그래? 그럼 이제 나한테 구백만 원만 주면 되겠네?
그, 내가 왜 구백만 원을 줘?
아까 통화료 천만 원에서 백만 원 빼면 구백만 원 아니야.
내가 미쳤어? 내가 구백만 원 주게 안 줘? 못 줘, 그거는.
어, 그래, 알았어. 야, 아, 기다려봐. 양상국이, 너 곽한구한테 돈 받고 일해?
예? 아니요?
그래? 곽한구한테 가가지고 돈 좀 받아라. 나 삼십 퍼센트 떼줄게.
아싸! 저 좀 낚아주세요.
어, 받아봐.
야, 곽한구. 야, 김형사는 삼십 퍼센트 떼준다는데 너는 그렇게 부려먹고 내복도 하나 안 사주냐? 내가 지금 너희 집에 돈 받으러 갈 테니까 방바닥 따뜻하게 데워놔. 알았어, 임마? 싸가지 없는 놈아, 끊어!